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닷컴의 김생존입니다. 비트코인의 상승을 고려할 때 중요한 선결 조건 중 하나는 미국 월가의 기관들이 투자하는 비트코인 간접 투자 상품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가를 관찰하는 거예요. 흥미로운 점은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도 함께 하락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최근에 비트코인 가격이 큰 폭으로 떨어진 것을 반영해서 스트래티지 주가도 크게 하락하며 상승 추세선에서 벗어났는데요. 현재 그 주가는 retest 단계에 있고요. 만약 이 단계에서 다시 retest가 이루어진다면 주가의 하락이 계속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할 지점은 크게 떨어진 장대 음봉의 종가 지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주가가 안정을 찾는다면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을 형성하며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은 어쨌든 간에 retest를 하고 다시 음봉을 그려주고 있는 만큼 스트래티지 차트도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리스크는 관리를 좀 잘해야 된다. 중국의 거래소협회가 비엔비 바이낸스 코인과 알고랜드를 신규 취급하면서 일본 내 상장을 허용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암호화폐 거래소협회가 공식 채널을 통해서 취급 암호화폐 목록 비엔비와 알고랜드를 추가했다라고 발표했는데요. 근데 굉장히 재밌는 사실, 어떤 게 예정되어 있습니까? 바로 바이낸스 재팬이 정식으로 서른네 개의 토큰과 비엔비까지 상장해서 런칭한다. 여러분들, 비엔비도 최근 미국의 엄청난 바이낸스 공격과 압박으로 인해서 많이 조정받았지만 일본에서 조금 비엔비를 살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리고 일본 정부와 이 바이낸스가 보이지 않는 어떤 유착관계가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됩니다. 왜냐? 기시다 총리가 하필 바이낸스 재팬이 출시되기 직전에 본인 입으로 웹쓰리를 전격 수용하고 채택하겠다 이런 발언을 해줬고, 일본의 핵심 경제 인사들까지도 지금 이 crypto에 굉장히 친화적인 모습을 보여준 만큼 어떻게 보면 최근에 홍콩을 필두로 중국이 다시 시장에 돌아오겠다, 홍콩이 개인 투자자 거래 허용하겠다라고 하면서 중국이 스타트 끊었고, 그 다음에 누가 했습니까? 미국의 대형 전통기관들, 레거시 금융들이 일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한다라고 하면서 또 불을 지폈는데, 그 마지막 주자, 새로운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수 있는 일본이 제가 봤을 때 팔월 달을 좀 책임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바이낸스 재팬이 공식적으로 런칭이 된다라고 하면 일본의 엄청난 투자자들이 유동성이 좀 들어올 것으로 보이고, 서른네 개의 토큰을 상장시킨다고 하는데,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뉴스들, 그리고 종목까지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다 말씀해 주세요. 지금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제 제가 문자 보내드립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상승 예상 종목들, 호재나 악재 같은 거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실제로 저랑 같이 가시는 구독자님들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고 있고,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데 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고 하시면 이제 저랑 같이 대응해 나가면서 수익 내보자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바이낸스에 상장될 토큰 리스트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 해당 리스트를 딱 보시면 비트코인 좀 오래 투자하시고 좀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 딱 아실 거다. 바이낸스 재팬에 상장되는 코인들 중에 잡코인은 없습니다. 대부분이 비트코인 시가총액 오십 위 안에 드는 이더리움 클래식, 폴카닷, 이더리움, 에이다, 엔진코인, 비트코인 캐시, 비엔비, 매틱, 샌드박스, 스텔라루멘, 리플, 베이직 어텐션 토큰, 메이커, 테조스, 아발란체, 라이트코인 등 이런 식으로 메이저와 준메이저 코인들만 상장을 시킬 준비를 하고 있고, 이 중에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유동성이 들어올 수 있는 고민 한 가지를 좀 말씀드리면, 우리는 리플에 주목해야 된다. 일본 최대 금융기업인 에스비아이 그룹이 엄청난 리플의 후원자고, 그리고 최근 리플의 해외금 솔루션을 활용할 계획이다라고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 엄청난 자본을 가지고 있는 에스비아이 그룹이 움직였고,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지금 아직 홍콩은 정식으로 개인 투자자 거래 허용은 했지만 라이센스를 취득하고 있고 계속적으로 지금 중국의 차이나 머니가 들어올 준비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봤을 때 하반기 어느 시점에 일본과 중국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엄청난 유동성이 들어올 수 있고, 거기다가 비트코인 미국 월가, 대형 금융 엘리트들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까지 이것들이 다 지금 하반기에 예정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번 개미털기에 절대 털리시면 안 되고 오히려 눌려줄 좋은 코인들 모아갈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더 자세한 투자 전략이나 트레이딩 전략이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 이쪽으로 문자 주셔서 주요 코인 리스트부터 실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뉴스들, 그리고 종목까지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다 말씀해 주세요. 지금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제 제가 문자 보내드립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상승 예상 종목들, 호재나 악재 같은 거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실제로 저랑 같이 가시는 구독자님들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고 있고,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데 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고 하시면 이제 저랑 같이 대응해 나가면서 수익 내보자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숫자 이 번 보내주신 분들은 이미 저와 같이 꾸준히 수익 올리고 계시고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도 금방 이겨낼 수 있으실 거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숫자 이 번 보내주시고 저와 같이 수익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